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치악산에 왔습니다. 지금 신흥동 주차장을 벗어난 현재 위치에서 구룡사까지 1.1km, 금강솔빛 생태학습원까지 0.7km, 여기서 세령폭포까지 1.5km. 여기 황장목 숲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황장목은 조선시대 왕실에서 쓰던 소나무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숲이 참 아름답고 좋습니다. 야, 어제 비가 제법 와서 그런지 물이 많습니다. 계곡에 물 게. 시원합니다. 산책로는 아주 걷기 좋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야, 계곡 물소리가 참 제법 크고 시원하게 보입니다. 구룡사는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하며 원래 대웅전 자리에는 9마리 용이 사는 연못이 있었다고 합니다. 의상은 이곳이 마음에 들어 용들과 도술시합을 하여 사는 용들을 물리치고 절을 지었는데 9마리의 용이 살았던 곳이라 하여 아홉 구자를 써서 구룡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들어 사찰이 퇴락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한 노인이 찾아와 절 입구 거북바위 때문에 절의 기가 약해진 것이라 하여 바위를 깨버렸으나 이후 절은 더욱 쇠약해져 갔습니다. 이때 한 도승이 나타나 절이 쇠약해진 것은 거북바위를 깨서 혈맥이 끊겼기 때문이라 하며 그때부터 거북바위를 살리는 뜻에서 절 이름을 지금의 구룡사, 거북 귀를 쓴 구룡사로 바꾸었다고 합니다.